혁신적인 기술, 우수한 경제성, 편리한 사용성, 고객 만족과 가치 실현 중심, 산업자동화 전문 기업 중원이노베이션. 최고의 품질과 편리한 조작성, 고속주행으로 최상의 생산 환경을 실현해주는 중원이노베이션은 앞선 기술을 바탕으로 공장 자동화 시스템 및 엔지니어링 산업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1999년 설립된 중원이노베이션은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동화 로봇 공정 설비와 프레스 주변 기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항상 새로운 생각과 창의적인 도전 정신으로 고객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원이노베이션은 기본을 충실히 하는 철저한 업무 진행 프로세스와 제조 인프라를 통해 대형 공정 설비에서부터 소형 로봇 라인에 이르기까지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중원이노베이션의 로봇 라인은 6축 다관절 로봇을 이용해 프레스 간 공정 작업을 수행하는 장비로서 고객사의 금형 조건에 맞춰 시스템을 제작할 수 있어 작업의 편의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중원이노베이션만의 간편한 로봇 그리퍼 교체 방식으로 생산품 교체 시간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제품의 중량과 두께를 측정하는 두 번의 임의 검출 시스템으로 금형 파손의 위험성을 해소하고 생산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로봇 컨트롤러를 안전 펜스 상부로 설치해 정돈된 작업 환경을 구현하였고 작업자의 안전과 현장 관리의 편의성을 도모하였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고객의 제품에 따라 쉽게 시스템 변형이 가능하도록 해 폭넓은 활용도와 우수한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원이노베이션이 자체 설계 제작하는 4축 직교 로봇 제이봇은 6축 다관절 로봇과 비교하여 작은 공간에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소형 프레스 라인에 적용, 다양한 동작으로 제품 생산을 가능하게 합니다. 기존 산업용 로봇 대비 저렴한 초기 투자 비용으로 산업 자동화의 보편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수년간 집적된 중원이노베이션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이봇은 여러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3D transfer 로봇 라인은 대형 프레스 간 공정 작업을 수행하는 장비로서 6축 서보 시스템을 통해 자유로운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과 금형 간 거리를 지정한 설정값에 따라 자유롭게 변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3차원 다이어그램을 통해 각 공정 간 속도 조절 또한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금형 교체 시에도 레일을 이용한 교체 작업이 가능함으로써 작업자의 안전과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2D transfer 로봇 라인은 2축 서보 시스템을 동기화하여 프레스 간 공정 작업을 수행하는 장비입니다. 고속 주행으로 생산량 증대에 탁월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제품에 따라 자유로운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3D transfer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임의 검출을 통해 생산 설비를 보호하고 공정 간 반전을 적용하여 여러 종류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중원이노베이션의 셔틀 로봇 자동화 라인은 프레스 간 공정 작업을 수행하는 장비로서 안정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생산성 증대 효과는 물론 최상의 경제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메모리 방식으로 아이템에 따른 시스템 교체가 간편하며 이로 인해 모델 교체 시간 또한 단축되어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자동화 로봇 공정 설비와 프레스 주변 기기를 생산하고 있는 중원이노베이션은 destacker, centering unit, 모니터링 시스템, 컨베이어 등 고객사의 요구에 맞는 맞춤형 제작을 통해 로봇 자동화 기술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업계를 선도하는 앞선 기술과 철저한 사후 관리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지금, 중원이노베이션은 젊은 인재들이 모여 새로운 미래가치 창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미래의 주역, 산업 자동화를 선도하는 중원이노베이션.